AI가 분석했습니다. 지금 절대 사면 안 되는 주식 TOP3. 시장에는 늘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 있고 반대로 지금 잡으면 위험한 종목도 존재합니다. AI는 지난 5년간의 실적, 밸류에이션, 수급 데이터를 종합 분석해 지금 시점에서 진입을 피해야 할 주식 3가지를 뽑았습니다. 3위 루시드 루시드. 한때 테슬라 대항마로 불리던 전기차 스타트업이지만 AI 분석 결과 실적은 오히려 후퇴했습니다. 2023년 이후 매출은 줄고 적자는 커졌죠. 현재 주가 기준 시가총액은 매출의 12배 이상. AI는 이걸 전형적인 거품 구간으로 분류했습니다. 생산량은 줄고 현금 유동성도 1년 내 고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AI는 루시드는 회복보다 추가 자본 조달 위험이 더 크다라고 결론 냈습니다. 2위 니오 니오. 중국의 대표 전기차 기업이지만 AI가 본 데이터는 냉정했습니다. 부채 비율이 200%를 넘고 공급망 문제로 영업이익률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 AI 모델이 계산한 12개월 생존 지수는 단 0.46, 즉 50% 미만의 안정성 수준입니다. 더 심각한 건 경쟁사 BYD와 테슬라가 가격을 낮추는 상황에서 니오는 마진 방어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AI는 NIO의 단기 반등은 단순 기술적 반등이며 장기 투자 종목으로는 위험 신호가 크다라고 평가했습니다. 1위 엔비디아 NVIDIA. 놀랍지만 AI가 뽑은 1위는 엔비디아입니다. 주가가 1년 만에 3배 급등하면서 PER이 60배를 넘어섰습니다. AI 모델은 이런 과열 신호를 거품지수 상단으로 계산했습니다. 물론 기업 자체의 성장성은 인정하지만 문제는 가격이 미래를 너무 앞서갔다는 겁니다. AI는 실적 대비 주가가 과도하게 선반영되어 있다고 경고합니다. 또한 경쟁사 AMD, 인텔의 AI 칩 진입이 가시화되면서 2025년 이후 이익률이 둔화될 가능성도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AI의 결론. 지금은 추격 매수가 아니라 관망의 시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확률의 게임입니다. AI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주식들을 사면 확률적으로 손실 가능성이 80% 이상이다. 지금 시장은 기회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한 구간. AI는 데이터를 통해 냉정하게 말합니다. 놓치는 게 아니라 피하는 게 이기는 것이다.